가자. 얘들아, 인백 할까? 야, 으아, 빨리 지워. 아, 젠장. 정적이 이렇게나 느리단 말이야? 이럴 수가. 보자마자 쳐가지고 지울 줄 알았는데.
이 땅에서 함께 피를 흘린
하지 말라고. 따단 따다라 따라라라라라. 하지 말라고. 하하 하지 말라고. 따단 따다다 따라라라라라.
헤징님 그 그거 에바 그거랑 꺄하하 하는 이 캐릭터랑 만화 있잖아요. 헤징님이 원작자인가요?
하하하하. 놀랍게도 아니랍니다. 얍. 바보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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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집 가고 싶은데. 아, 난 진짜 집 간다. <laughs> 어, 뭐야. 아깝다. 앨리스 이? 아! 어, 못하는 줄 알았네. 어? 바텀 가는 개이득인걸? 이런, 이런. 아하. 이게 바로 빵태와 앨리스라는 것이다. 와, 고치 끝까지 아끼는 거 봐. 센스가 장난이 아니네요. 어? 오! 야! 상당히 고수. 이걸 끝까지 따라와서 죽인다고? 어메이징한걸? 잘하네요, 정글이. 어, 허허허. 아파. 아파. 상처만 입었어. 슬퍼. 진짜 개발사하다. <laughs> 사실 이제 플래시가 이, 있는 빵태 앨리스면은 뭐 죽어야 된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알아서 이 절까지 합시다. 죽냐? 어, 어, 살았어.
딴따다다따라라라라라따따다다. 앨리스 고체표 안 되는, 안 되는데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꽤 있긴 해. 그게 저였어요. 해놓고 나서 어, 왜 안 되지? 했던 기억이 있는 거 확실해? 아이고, 플래시 바로 박았으면 잡았을 텐데. 이런. 되게 칼이네. 흠... 어? 오! 뭐야? 아니 이런? 망해버렸는걸? 망해 망해버렸어요. 안돼! 앨리스 킬만 아니야! 어, 다행이다. 달려. 아니, 빠른. 와, 아깝다. 둘 다 죽여! 뭐해? 안 되냐? 헐. 이런 이런. 이런 이런. 아. 에. 달려. 안 돼! 잡냐? 다행이구만. 음, bottom에 사실 많은 투자를 했는데 bottom이 솔킬을 따임으로써, 게다가 top이 계속 갱을 당함으로써 살짝 게임이, 맞아요. 게임 길게 하면은 질걸요? 아! 이럴수가. 이럴수가. 슬퍼. 슬퍼 슬퍼. 죽은 것 같은데? 아, 저거 평타 한 방이면 되는데. 잡았을 텐데. 아? 와, 이건 좀... 아, 탑이 이건 좀 아니지 않냐?
이게 못 잡겠다. 미드 정글이 이렇게나 유리했는데. 앨리스가 화내는 거 어느 정도 이해는 가. 야, bottom 이 자식들. 이거 바로 미드에 써야겠는걸? 바로 미드. 안 그러면 미드 밀린다. 아니, bottom 밀린다. 아이고. 아쉽네. bottom을 이렇게나 많이 봐줬는데 bottom top이 자력으로 거의 밀리다시피 한 거라서. 아이, 나 뭐야. 안 돼! 뭐냐고! 대망인데? 야, 이거 왜 안 빼고 이러고 있어. 이럴 수가. 그러게요. 카밀은 죽기만 하고 이번 top bottom 가차는 좀 에바군. 달려. 어? 뭐야. 후반 가면은 자크 못 녹이는데. 근데 top이 개망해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이러면은 아칼리랑 나랑 한타 때 차이가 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저렇게 죽어주네. 흠흐르 흠흠흠. 응? 어, 뭐야? 어! 아니, 이런 자크가 여기 숨어있어? 난 누른다. 나는 누른다. 아칼리, 와, 진짜 십삼 킬 먹었네? 저 찐따 같은 아칼리가 맞냐? 어허, 카밀. 이 자식 컨셉인가? 사실 저런, 저런 채팅은 약간 딱 누가 봐도 자기 민망하니까 저러는 것들. 어, 이 자식이, 어? 이거 내 탓을 해? 앨리스? 혼자 게임하고 있다고? 예, 다들 착각에 <laughs> 다들 무슨 착각에 거하게 빠져 살고 있는데? 다들 뭔가 엄청난 착각에 빠져 사는걸? 역시 롤은 질병 게임이에요. 나만 억울해. 응, 내가 제일 잘했어. 나는 잘하는데 팀원이 못했어. 아, 앨리스 겁나 시끄럽네. 걔 찡찡이 아니야, 찡찡이. 진짜 조커는 가짜 관기다.
<laughs> 광기에 오린 사람들. 역시 이게 롤인가? 유튜브에서 봤던 야스오 돌아와! 야스오 돌아와! 당신 보고 싶어! 어, 나갔다. 그리워요, 문과 일 등 야스오! 돌아와! 제가 뭔가 이제 그런 상상을 했거든요. 이제 유튜브에 멘탈 좋은 야스오의 영상을 올림으로써 이게 약간 어머! 나도, 나도 저런 야스오를 닮고 싶어 해가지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어, 그럴 리 없네요. 다 똑같네요. 어림도 없구만.